뭐 안 묻지?
도령이 거의 없는데
그럼 됐다. 그건 안 묻잖아.
어떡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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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하지.
안 묻는다.
뭐야, 공부력 상승했고. 메탈에만 공격력 그게 없네. 역시.
그래도 따지는 젊은데 이거는 그냥 안 돼.
일단은 야옹마. 야옹마 너무 빨리 소환한다, 야옹마. 그 다음에 요 친구.
일단 뭐
그 다음에 요 친구.
지금 제일
그 다음에 요 친구. 다 뽑아. 파티시는 무조건 뽑아야 돼.
맞아. 어?
파티시 안 뽑으면 라인이 순삭이야.
안 되잖아.
거의 밀리기 때문에.
아, 가면,
파티시 없으면 진다고 보면 됩니다.
내 색깔은 못 사지, 바보야.
알겠습니까? 개체 공격.
그 색깔 다 알거든.
개체 공격에 야옹마. 야옹마는 한 명만 있을 때 진짜 괴력을 발휘하는데 또 그거 걸렸다. 또 더 이상 출격할 수 없습니다. 걸렸다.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 없으면 좋겠다.
빨리 온 대로 해준다니까,
진짜 이거 맨날 걸려. 맨날 이렇게 돼.
이거 한 금방 된다.
너무하다. 맨날 이렇게 되네.
한 20분 되게 해야 돼.
오, 나왔다. 일단 바로 요거 해준 다음에 통 해준 다음에 느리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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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리게가 왜 안 걸리냐? 야, 느리게 걸려야지. 어? 와, 느리게가 안 걸려.
검진해봐서
와, 도령이 진짜 아깝다.
응, 학교에서 했다면 되지. 어.
파티시 진짜 쓸모없다.
그 대표가 보낸다.
아니, 무슨 느리게가 신적에 느리게가 한 명도 없냐고.
하얀색이야, 진짜?
얘는 진짜 너무 약하다.
나는
파티시 진짜 안 쓰고 싶다.
전화 받은 사람이 저 아줌마 같아.
아, 돈만 낭비하는 것 같아. 그 정도로 너무 안 좋다.
맞네. 6만.
얼마라고?
자, 야옹마가 다 처리해줄 거야.
민니는 색깔 똑같은 거 필요 없잖아.
야옹마가 다 처리한다. 느리게 한 다음에 퍼펙트로 딜 좀 넣어준 다음에 얜 대박사를 먼저 뽑았어야 하는데 대박사가 너무 느려.
그냥 문제 인정 가라.
대박사 진짜 느리거든요.
아니, 버스가 없는데.
아, 진짜. 일단 아껴.
기본으로 하면
아끼고
사람 뭘로 하는 거야, 그럼?
자, 됐어.
돈 줬어.
너무 많이 소환하지 않게 조심해야 됩니다.
색 물어봐.
조심해야 돼. 근데 파티셰는 무조건 뽑아야 되고요. 아, 돈이 너무 많이 남네.
이때 야옹마 뽑아주고, 애들 뽑아주고, 이때 애들 다 뽑아주는 거지. 근데 또 출격 제한이? 와, 출격 제한 보세요. 응. 오케이, 느리게! 드디어 느리게가 걸렸어. 느리게가 안 걸려요. 느리게가 안 걸려요. 저기요, 느리게가 안 걸린답니다.
아, 그거 봐야 되잖아. 알았니?
느리게가 안 걸려. 느리게가 안 걸려.
어, 예.
그리고 오늘은 13일의 금요일.
뭐, 저, 옛날에 했는데 그, 원장님 그 어?
너무 밝다. 너무 기분이 좋구만.
원래 하여튼 뭐,
분위기가 좋아요.
아, 되게 아파 그런 건 아닌데, 근데 뭐, 그럴 때 있는데.
벌써 밀렸네. 너무 쉽긴 한. 오케이, 느리게, 드디어 느리게가 퍼펙트 일 잘한다.
그래, 안 되나?
퍼펙트 일 겁나 너무 잘하잖아, 퍼펙트. 오케이, 파동까지. 파동 누구야? 아,
또 떼우잖아, 그거.
근데 이거 잘하면 깰 수 있을지도 모른다는 헛소문.
떼우는 거,
있을 것 같은데 밀치기 누구야?
그 하나가 없잖아.
역시 고양이 아미고 역시 일 잘한다. 약간 울슈레 없이도 깰 것 같은 느낌은 뭐지?
그렇지.
이 느낌? 울슈레 없이도 깰 것 같은 느낌 뭐냐? 오케이. 와, 퍼펙트 진짜. 퍼펙트랑 야옹마는 한 팀인 것 같아.
그거를 그냥 떼우는 거야.
그 정도로 진짜 좋다. 퍼펙트 울슈레 아니야? 퍼펙트 울슈레로 하려 했는데 레어로 했네. 퍼펙트 진짜 좋다. 진짜 너무 좋아.
반대로 다 찍어보면
퍼펙트. 퍼펙트님 너무 좋아요. 근데 레벨이 5인데 왜 이렇게 어렵냐?
잘 해야 돼.
어? 와, 이걸 지네?
그거 중간에 떼우는 거 하나가 이거 두 개가 되는 거네.
와, 이걸 진다고? 몇 퍼인데? 하, 몇 퍼인데?
그 양쪽으로 떼야 되네.
아, 20%잖아. 왜 이걸 지는데?
묶어서.
너무 약하잖아.
떼우는 게 아니라 덮는다 했나?
아니, 너무 약한 거 아니야, 이거? 하하. 아, 졌다.
아, 끼운다고? 그 힘이 없던데, 나도 이렇게 해보니까.
결국 졌다.
내 이빨 아니고, 어? 본인 말고는 뭐, 막,
아, 넌 뭐냐? 아, 야, 이제 그거 하라. 그거 해라, 이제 이렇게 되라. 일단은, 뭐하지? 국산 무쌍이 적기 때문에 고양이 줄넘기를 종종 획득할 수 있는데 어차피 못 얻었을 거야.
아, 그래, 그러니까, 그때 심하던데, 그래서 물 때리니까 그냥
그래. 아, 맞다. 양콤보. 양콤보 보려고 했던 건 아닌데.
때우는데, 저기, 이제, 좋은 게 있고, 이런 거는
바이오 하자드. 어쨌든 국산 무쌍도 못 깬 채 이렇게 시간만 흘러가는데, 아니, 왜 이렇게 센 애들이 없냐?
그래, 해라. 파티쉐 대박사가 진짜.
또 달라지고.
박사님.
복잡하네.
자, 박사 진짜 좋아.
뭐 이렇게 복잡한 게 아니라 옛날에 이제는 저 뭐고 우리 이빨 같은 색깔 이제 바로 떨어지니까 그 뭐 몇만 원 된 것도 좀 끼고 이랬었잖아.
이번에는 아, 너무 너무 많이 쓰잖아요, 여러분. 여러분 너무 많이 써요. 진짜 이건 너무 많이 쓰는 것 같아요. Good job이야.
어,
Good job, good job. 퍼펙트로 일단 해칩시다. 와, 이게 한 방이 안 난다고?
어.
두둥, 두둥. 바로 됐죠? 요때 야옹마 어때? 야옹마 어떻습니까? 너무 좋죠? 자, 그냥 돈 모으는 겁니다. 아, 어차피 돈 모으네요. 아, 요렇게 가는 전략. 야옹마가 있으니까 애들은 아무것도 못하죠.
음.
아, 도령 안 낄걸. 아, 도령이 너무 아깝다.
아, 8만 원 많네.
아, 안 돼!
8만 원 그지?
아, 벌써 나왔냐? 아이, 벌써 나왔네?
어, 그래 심한 건 아닌데.
와, 이거 벌써 나왔다고? 뽑아주고. 이때 파티쉐 딱 뽑아주는 거지. 파티쉐가 이제 엄청난 역할을 하게 파티쉐 뽑아주고, 이때 딱 요걸 해준 다음에 이때 딱 요걸 퍼펙트, 이때 지금 뽑는 거지.
아, 그게 그러면은 밑에 떨어지면 이게 그냥 어떻게?
퍼펙트 이때 뽑아주고, 요거 뽑아주고, 요거 뽑아주고, 요거 뽑아주는데 졌네.
아, 어, 그러면 한번 물어보고.
이 전략 너무 안 좋습니다. 하지 마세요.
알겠어. 예.
아, 안 하고 싶다.
와, 175만.
아, 그냥 이것만 해.
그러니까 보통 이제 중간에 사이니까 떨어질 수 있다 이거지.
아, 제발. 이기자, 제발.
이건 비싸다.
아, 저런 거정뱅이 이런 바보들. 바보들.
예, 비싸다.
바보는 아니지만 캥거루 바보. 캥거루 바보를 없앱시다. 알겠습니까? 퍼펙트 바보. 퍼펙트 아이, 아니, 무슨 퍼펙트 바보라고 말해, 내가.
상하
퍼펙트는 바보가 아닙니다, 여러분. 퍼펙트 바보라고 하지 마세요.
그래라, 그러나.
근데 아까 제가 퍼펙트 바보라고 했던 사람이라서 미안합니다.
아,
미안합니다.
나는 그냥 안 간다고 그냥 말했지.
퍼펙트가 진짜 중요하다는 걸 깨달았으니까 퍼펙트를 계속 뽑아줍니다.
4시 반에 옷이 이거잖아.
계속. 퍼펙트가 죽을 때까지 뽑아줍니다. 안 돼! 느리고 느리가. 와, 이번 전략도 망했다. 돈이 안 모여. 이거 무슨 돈이 안 모입니다. 와, 도령은 좀 중요하긴 하네. 마지막 도전.
자, 돈을 엄청 많이 모아줘야 돼요. 안 모으면 죽기 때문에. 요걸로 버텨주다가 요때 바로 흑 캐슬리 아스카를 뽑아줍니다.
그냥 산다 해라, 그냥.
그러면 안 죽겠죠?
근데, 이거, 뭐, 아마도 옛날에 날씨가 봤는데, 이거를 다 터진대.
그때 딱 박사를 뽑아준 다음에 딱 요걸 뽑아줍니다. 그러면 그때 가네샤, 그때 해롱마 뽑아주면 깰지 모르겠.
그,
하지만 파티 중요한 건 파티샤가 있기 때문에 아까 파티샤 안 뽑아서 죽은 겁니다. 하지만 지금은 다르다라는 걸 깨달게 하고 싶은데 출격할 수 없습니다는 없애면 안 되나요? 100으로 해주지. 렉 걸려도 좋은데 100으로 해주지. 아, 그건 나만 그런 생각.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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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제발. 와, 느리게가 하나도 안 걸리네. 제발. 와, 느리게 봐. 느리게 안 걸리는 거 봐. 느리게 안 걸리는 거 봐. 와, 진짜. 와, 진짜 짜증나. 와, 아까 어떻게 했지, 그렇게? 그렇게 어떻게 했습니까, 여러분? 마지막 도전도 안 되네요. 왜지? 와, 늘보보가 여기까지 왔는데 한 명도 안. 영, 오케이, 느리게 아닌가?
다
느리게 맞지? 오케이. 아, 제발. 질 것 같긴 한데.
간다고 해서 그 산게 아니라,
질 것 같긴 한데, 중요한 거는 질 것 같긴 한데, 지금 퍼펙트 보이시죠? 퍼펙트 몇입니까?
기본적으로, 빨리
겁나 많습니다. 퍼펙트 지금 겁나 많기 때문에, 파티션도 지금 겁나 많기 때문에, 이거 이길지도 몰라. 겁나 많기 때문에 이거. 심지어 가네샤도 지금 흑슬립 아스카 나왔고요. 지금 가네샤 나왔습니다. 이길 필 왔다. 이길 필. 이길 필 왔다. 이길 필 왔다. 모두가 질 것 같다고 예상했지만 이겼습니다.
그거 형아 지금 오늘 다 있어야 된다 생각해, 맞지? 어.
아, 예전에는 야옹마가 캐리했는데 지금은 퍼펙트가 캐리했다.
그래가 결과를 간호사에게
퍼펙트랑 파티쉐 조합이 진짜 여기선 잘 어울리네. 파티쉐 미안하다.
다음 얘기해 그럼 더 가라.
퍼펙트 진짜 진짜 써보세요.
너도 예약해놔라.
진짜 좋네. 와우, 겁나.
오늘도 안 된다며.
화이트 사이클론. 와! 와, 고양이 줄넘기 얻었다. 고양이 줄넘기. 한번 고양이 줄넘기 몇 퍼로 얻는 거였는지? 설마 기적적?
사실 기적적은 아닐 거란 말이지. 종종이구나. 하하. 어쨌든 드디어 내가 애를 먹고 어려워했던 white clear, red clear, black clear, white clear, angel clear, metal clear. 이제 space, 허리케인, undead, 악마, super space. 고대는 없나? 일단은 너무 많은 게 남아, 5개를 깼는데 또 5개를 깨야 한다는 건 좀 아니진 않나? 어두컴컴 대마왕 야옹마. 오, 멋있다. 카리스마. 이렇게 해가지고 끝이 아니죠. 끝이 아닙니다. 어딨냐? 여기 있다. 줄넘기. 신캐릭터 줄넘기 돈 퍽퍽 써야 됩니다. 아, 안 됐네? 끝.